안녕하세요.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주식타짜훈련소 범프로고요. 자, 오늘도 한화오션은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지금 추세는요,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저점들 높아지고 있고 고점을 높이는 모습 보여주면서 한화오션이 신고가를 좀 돌파하려고 하는 패턴들이 점점 점점 뭐가 되고 있다? 완성이 되고 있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 한화오션이 그 패턴이 완성이 된다 했을 때 신고가를 돌파를 하게 되면은 과연 얼마까지 강한 폭등이 나오게 됐는가? 이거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거니까요. 한번 시원시원하게 폭등 좀 나와줬으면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댓글로 폭등이라고 여러분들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먼저 차트 볼게요. 지금 우선 이 캔들 안에서 어떻게 움직임을 가져가 주고 있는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 분봉을 봤을 때 어떤 식으로 움직임을 가져가 주고 있어요? 결국에는 이렇게 수렴을 하는 구간에서 어떻게 됐다? 올라와 줬다. 뚫어 올렸죠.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뚫어 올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고점들이 낮아지고 있고 저점들이 높아지고 있는 이 수렴을 하는 구간에서 뭐가 나온다 했어요? 슈팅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한번 슈팅이 나와주면서 몇 퍼센트, 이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와줬고, 상승분이 나온 다음에 다시 밀렸어요. 근데 다시 어떤 모습? 바닥자리를 만들어주는 모습이 또 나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 추세가 어떻게 돼요? 계속 오른쪽 위로 유지가 되는 거를 우리는 볼 수가 있고, 자, 그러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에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제는 뭐 한다는 겁니까? 한 번 더 슈팅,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한 번 더 나온다라고 했을 때 어디를 또 뚫어 올리겠느냐라고 보게 되면 십이만 오백 원 뚫어 올린 다음에 요 앞전에 있는 십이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 구간을 뭐 하려고? 터치를 하려고 또 움직임을 가져가 줄 거예요. 지금부터는 어떻게 될 거냐면은 한 번에 상승 랠리를 강하게 가져가기보다는 한번 뚫어 올리고 그 다음에 다시 내려와서 밀리는 움직임들이 나오게 될 거거든요. 한번 강하게 쏴주고 다시 아래로 밀려주는 모습, 그 다음에 다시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강하게 올라가 줄 수밖에 없는 자리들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상승이 한번 나왔죠. 그 다음에 다시 조정 나온다라는 게 이런 느낌이에요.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듯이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온다라는 얘기고, 결국에는 추세가 계속 유지가 됨에 따라 앞으로 뭐 할 수밖에 없다? 더 꾸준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계속되는 상승 모멘텀들, 이슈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자, 여기 기사를 보시면요. 미국은요, 중국 조선소를 손절하고 한국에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자, 오십 퍼센트 관세를 파격적으로 면제해주겠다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자, 지금 미 하원이 중국 조선소 견제 및 한국 일본 조선소 혜택 법안을 발의를 했어요. 그래서 오 일 현지 시각으로 오 일 날에 상선 동맹국 파트너십을 발의를 했고, 현재 연방, 연방법으로 금지된 외국 사업자의 미국 국내 해운 무역 참여를 일부 허용을 해주고 선박 건조 수리를 중국에서 동맹국으로 옮기는 내용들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법안에 따르면 외국 동맹국 선적 등록소를 새로 작성을 하고, 그리고 미국 기업이 등록부에 포함된 동맹국의 조선소에서 작업을 하는 경우 주요 선박 개조에 부과되는 오십 퍼센트의 세금을 면제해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맹국 선박 연안 운송도 허용을 해주고 해안법이 적용되는 미국 내 지점 간에 직접 또는 외국 항구를 통해 상품을 바다로 실어나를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선박을 승인할 예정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법안으로 인해서 중국의 이익이 되는 것을 막고 일본, 한국과 같이 믿을 수 있는 동맹국과 뭘 해야 된다? 협력을 해야 된다라고까지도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칠월에서 팔월, 이미 칠월 달은 끝났고 그리고 팔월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순 매장에서도 조선 반도체 한미 협력 이슈는 계속해서 뭐한다? 부각이 될 것이다. 자, 그러면은 결국에는 조선업은 꾸준하게 이슈가 된다라는 이야기고, 그리고 우리 동맹국 선박, 자, 누가 있겠습니까? 결국 미국은 한국하고 일본이 있겠죠. 그리고 특히 미국 자국 내에 조선소가 있다. 누구예요? 한화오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이 이제 동맹국 조선소에서 작업하는 경우니까 필리 조선소 얘기가 나오겠죠. 필리 조선소. 왜? 한화오션은 필리 조선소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조선소에서 배를 만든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만큼 수혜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미국, 조, 미국은 조선을 재건을 하기 위해서 꾸준하게 뭐 한다라는 거예요? 중국을 무조건 뭐 한다? 견제를 계속한다는 거예요. 견제를. 계속 견제를 하면서 동맹국들과 협력을 해서 계속 산업을 끌어올리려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은요, 주가가 뭐한다? 지금 올라갔고 더 나아가 더 크게 상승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저점 구간이 얼마예요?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에서부터 십이만 오백 원까지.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이만 원만 더 올라가게 되면 뭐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백 퍼센트 올라가는 모습, 두 배 가까이 상승 랠리를 보여줬다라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 랠리가 언제 끝날까를 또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뭐예요? 한번 상승 나올 때 어느 정도 백 퍼센트의 한번 상승분이 나와줄 수 있다. 조만간 백 퍼센트가 나오게 되는 거고, 그 백 퍼센트를 뚫어 올리는 순간에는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다시 또 횡보 자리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월봉으로 봤을 때 계속해서 움직임 좋게 가져가주고 있고, 더 큰 모습으로 봤을 때 과거의 움직임들을 비교해 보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요? 추세가 오른쪽 위로 형성이 되고 있는 모습, 오른쪽 위로 형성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 패턴을 뭐한다? 그대로 따라서 각 캔들이 과거의 움직임을 그대로 뭐 해준다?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은 지금 자리에서 추세 타다가 이 추세 상단 자리를 뚫어 올리는 순간에는 뭐예요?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온다라는 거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똑같이 뭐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 추세를 뚫어 올리는 순간에 강력한 상승 랠리가 나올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강력한 상승 랠리는 언제쯤 나올까 봤을 때 결국에 이십육 년도에서 이십칠 년도 이때부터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한화오션이 지금 고부가가치 선박 위주로 수주를 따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고부가치 선박 위주로 수주를 따내게 되면은 이 수주들은 다 언제 매출로 연결이 되느냐? 일 년에서 이 년 더 나아가면 삼 년 이 안에 매출로 다 찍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은 지금 이십오 년도 일 년 뒤면 이십육 년, 이 년 뒤면 이십칠 년 이 안에는 매출이 잡히는 거고, 매출이 잡혔을 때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기 시작한다. 그리고 미국이 계속해서 중국을 견제를 해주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뭐 한다는 거예요? 수주를 계속 확보할 수 있다. 그럼 이 수주가 계속 순환매가 돌게 되면은 결국 실적 계속 늘어나죠. 수주 계속 따내죠. 수주 매출로 연결되죠. 주가는 자연스럽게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이 추세만 뚫어 올리는 순간에는 어디까지도 갈 수 있다. 최고점을 찍었던 이십팔만 팔천칠백삼십 원짜리 뚫어 올리면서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을 하면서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필리조선소를 보유를 하고 있고, 그리고 오스탈도 지분을 확보를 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스탈 지분 가져오면 정말 좋겠죠. 하지만 좀 험난한 갈 길이 좀 먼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스탈 지분까지도 좀 우리가 노려보면은 계속해서 도전을 할 거고, 왜? 그걸 계속 도전을 해야지만 결국에 엠알오 시장에서 우리가 점유율을 크게 높여갈 수가 있어요. 군함 사업에서 크게 점유율을 높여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좀 미리미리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고, 필리조선소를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미국한테 뭐 할 수 있는 이쁨을 받을 수 있어요. 네, 트럼프한테 이쁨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미국에서 어느 정도 뭐 이제 선박이라든지 건조에 대한 부분들 좀 생각을 해볼 때 한화오션을 우선적으로 좀 생각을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들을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글로벌 수주 물량들이 계속 어떻게 되고 있다? 줄어들고 있다. 글로벌 수주 물량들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다른 쪽으로 수주를 따내야 되는 거고, 그러다 마침 뭐가 나왔다는 거예요?
미국이 조선업을 재건을 하겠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라는 겁니까? 조선업 재건을 살리기 위해서 또 엘엔지 또 있고 그리고 엠알오 사업까지도 있기 때문에 요 두 가지의 우리가 또 수주 건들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게 되면은 부족한 글로벌 수주 물량들을 여기로 또 채워가는 그런 과정들, 거기에 중국이 제재를 받는다. 그런 그 수주 물량들, 중국이 가져갈 수주를 우리나라가 또 따내오게 되는, 그러면 결국엔 계속해서 순매수, 순환매가 계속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알아서 주가는 오른쪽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우리는 꼭대기에서, 최대한 꼭대기에서 매도를 해줘야 되는데 꼭대기까지 가는 과정 속이 굉장히 험난합니다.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올라가는 구간에서 그래도 분할 매도 해줘야 될 때는 매도 해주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매수 자리 왔을 때 다시 잡아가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매도 자리와 매수 자리 그리고 한화오션의 상승 모멘텀 자료들 정리해놨고요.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공일공 이육팔칠 구육일구 번으로 하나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여러분들 무료로 여러분들께 매도 어디에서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매수 어디에서 해야 되는지 이 매도와 매수에 대한 자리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같이 해드릴 거니까 이거 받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통방에서 같이 주가 브리핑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소통방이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나 문자라고 연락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께 문자로도 내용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잘 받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에이치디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 글로벌 엠알오 주도권 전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한화오션이 엠알오를 계속 따낼 것이다 라는 그런 완전 주도권을 좀 예상을 해줬었는데 에이치디현대중공업도 마찬가지로 엠알오 사업을 수주하면서 글로벌 주도권 전쟁이 좀 시작이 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건조를 넘어서 유지 보수로 수익 구조가 다변화가하는 신호탄이다 나왔고요. 비전투함에 대한 정비는 가능하다. 그리고 전투함 엠알오 법 개정도 좀 관건이다 라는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미 조선협력 논의 마스가 프로젝트가 확정이 된 이후 양국 간의 사업이 구체화되면서 팔십조 원대의 시장의 우위를 점하기 위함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미 해군 칠 함대 소속의 사만 천 톤급 화물 보급함을 수주 따냈죠. 네, 사냈기 때문에 이 함정은 오는 구월 울산 인근 암벽에서 정비를 시작해서 여러 가지 검사들을 해가지고 십일월 달에 인도가 될 것이다. 이러한 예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이치디현대중공업도 엠알오 사업을 따낸 건 처음이기 때문에 이 신호탄을 통해서 에이치디현대중공업도 충분히 엠알오에 대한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계속되는 수주 실패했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성공을 해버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한화오션은 네, 우리가 조금은 위험하다라고 생각은 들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한화오션이 실력에서 밀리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난해 말 미 해군과 엠에스알에이를 체결한 뒤 올해까지 총 세 차례 미 해군 군함 엠알오 사업을 따냈고요. 지난해 팔월에는 국내 조선소 최초로 미 해군 군수지원함 윌리시라호의 정비 계약을 수주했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칠 함대 소속의 함대급 유함 유콘호의 정비 계약도 확보를 했습니다. 이 두 척 모두 성공적으로 작업 마친 해군한테 인도가 된 상태고, 지난달 초에는 보급함 찰스 두루함의 정기 정비 계약도 새로 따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윌리시라호와 함께 그리고 유콘호 정비 계약도 따냈을 때, 자, 미군이 알아채지 못했던 그러한 문제점들을 한화오션이 찾아냈어요. 그래서 그 문제점에 대해서 추가적인 수주를 해가지고 더 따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 작업을 마치고 인도를 하기로 했던 이 계약 날짜보다 더 미뤄지는 움직임이 나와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군도 이제 우리의 그 기술력에 놀랬다라는 겁니다. 왜? 미군도 찾지 못했는데 우리 한화오션이 막 정비해주다가 어 여기 또 좀 문제가 생겼네? 근데 이거를 윌리시라호랑 유코노 총 두 척의 배 모두 다 찾아낸 거라서, 그래서 뭐나 미 해군이 뭐 한다는 거예요? 신뢰도가 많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난해 초에는 보급함 찰스 두루함의 정비 정비 계약도 새로 따냈다는 거예요. 결국에 신뢰도가 높아졌고 음 한화오션 충분히 믿을만하고 굉장히 실력이 좋다 하니까 뭐예요? 새로 계약도 따냈다라는 거고, 그리고 필리조선소 우리가 인수했죠. 그렇기 때문에 미 해군 엠알오 사업 적극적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조선 삼 사 중에서 한화오션이 대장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결국에는 이 엠알오의 특수선 분야에서 좀 점유율을 굉장히 높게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기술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래서 그 특수선 분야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있는 거고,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로 잘 올라가죠. 근데 삼성중공업은 에프엘엔지, 자, 이 에프엘엔지 선의 비중이 좀 크다 보니까 에프엘엔지를 좀 중심적으로 해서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왔는데, 결국 삼성중공업 에프엘엔지 압도적입니다. 하지만 캐파는 정해져 있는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이 부족한 캐파는 누가 채운다? 한화오션이 가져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화오션은요, 앞으로 매출, 돈을 벌어올 수 있는 구간들, 파이프먼들이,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많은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일은 너무나도 많아요. 앞으로 꾸준하게 올라갈 거고, 꾸준하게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건 결국에는 얼마에서 추세가 꺾이면서 조정 구간이 올까? 얼마 구간에서 매도를 해줘야 될까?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매도에 대한 자리를 먼저 좀 집중적으로 볼 필요가 있고, 이 매도 가격들 같이 소통방을 통해서 잡아드리고 있고, 많은 분들이 물어보실 때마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공일공 이육팔칠 구육일구 번으로 한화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께 매도 자리 무료로 같이 제가 잡고 있는 매도 자리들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매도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내려와서 우리가 매집 잡아가야 되는 가격 구간 어딜까? 라고 봤을 때 그 가격 구간 다시 잡아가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도와 매집에 대한 자리 무료로 받아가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지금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 한 번 더 폭등이 나오기 전에 꾸준하게 뭐 해야 된다? 진입할 수 있을 땐 진입자리 가져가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죠. 저 한화 뭐로 진입해? 단타 종목들을 수익을 챙겨간 다음에 그 수익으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종목명 드리면서 매도 자리 잡아드리고 있고요. 칠 점 삼육 퍼센트 수익 나왔고, 그리고 삼성중공업 십이 점 사삼 퍼센트, 국전약품 육 점 삼육 퍼센트, 강원에너지 팔 점 이오 퍼센트, 그렇게 쭉쭉쭉쭉 피아이 구 점 칠오 퍼센트 수익으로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수익을 야금야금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백 퍼센트 무료 단타방이고요. 이 단타방 나도 좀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한화 단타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무료 단타방 입장 링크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그냥 구경하다가 음, 좀 잘 나오고 있네, 단타가 수익이 잘 나오는구나 하시면 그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 때문에 여러분들 자유롭게 들어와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선물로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께 매집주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매집주를 잠깐 같이 보시게 되면은, 자, 보시면은 조비 에비에이션이라는 종목을 드렸고, 보시면 매입가 바닥에서 여러분들께 매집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결국에는 이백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는 매집주를 드렸습니다. 자, 결국에는 저평가가 되어 있는 기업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한화 매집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께는 제이의 조비 에비에이션의 같은 종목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어디로 남겨주셔야겠습니까? 공일공 이육팔칠 구육일구 번으로 한화 매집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여러분들 매집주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선착순 딱 백오십 명께만 드릴 거고, 이게 어떤 종목이고 그리고 어디에 상승 모멘텀이 있는지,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이 타점들도 여러분들 같이 공유해 드릴 거니까 읽어보시고 따라오실 분들 자유롭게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복리의 기적 프로젝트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바로 전문가 없이 혼자 투자하고 계신 분들, 리스크 관리에 약하신 분들, 손절을 못하시는 분들, 감정 조절이 안 되시는 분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매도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께서는 여러분들 뭐 해줘야 돼요? 참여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결국에는 이 모든 게 다 안 좋은 습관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습관을 고치지 못하면 결국에 여러분들은 돈을 계속해서 잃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결국에 우리는 주식을 왜 해요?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럼 결국에 우리가 돈을 벌려면은 이 습관을 고쳐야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습관을 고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선착순 딱 백오십 명, 너무 많으면 힘들어요. 딱 백오십 명만 여러분들 같이 이 습관을 고치는 네, 프로젝트 하실 거고요. 자, 결국 이 습관을 고쳐서 좋은 습관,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감정이 안 들어가고 결국엔 냉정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습관들, 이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스스로 매매를 잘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그 습관이 내가 만들어졌다라고 하시면은 그때부터 뭐예요? 이 프로젝트를 졸업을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졸업하실 수 있게끔 이 습관을 같이 좀 잡아드리는 과정을 함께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공일공 이육팔칠 구육일구 번으로 습관이라고 문자 한 번만 연락 주시면은, 아, 습관을 좀 고치고 싶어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이시구나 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습관 고칠 수 있게끔 도움을 좀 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습관이라고 하셔서 우리 한번 이 습관 고쳐가지고 좋은 습관들만 만들어서 우리 한번 돈 시원시원하게 크게 한번 벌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한화오션 신고가 한번 가보자. 신고가 라고 댓글 한 번씩만 꼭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